십삼. 니체의 신은 죽었다 선언에 대한 신학적 반론, 허무 속 신앙의 의미 회복. 도입. 신의 부재를 외치는 시대, 신앙은 무엇을 말하는가? 프리드리히 니체, 신은 죽었다는 선언으로 근대 이후의 인간 존재의 위기를 드러냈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무신론이 아니라 기독교적 가치와 의미체계의 몰락을 지적하는 철학적 경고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신이 사라졌다고 여겨지는 이 시대에 신앙은 어떤 응답을 할 수 있을까요? 니체의 선언, 의미와 도덕의 붕괴. 니체는 서구 문명이 더 이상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음을 지적합니다. 과학과 이성이 중심이 되며 절대적 진리와 도덕은 상대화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신을 삶의 기준으로 삼지 않고 스스로 의미를 창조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의미 상실과 허무주의로 이어졌습니다. 니체는 이 허무를 극복할 방법으로 초인이라는 새로운 인간상을 제시합니다. 초인은 자기 의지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존재입니다. 이. 신학의 응답. 신은 침묵 속에서도 살아계신다. 기독교는 이 선언을 부정하기보다 깊이 있는 신학적 반성으로 응답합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침묵하시지만 그분은 여전히 역사와 고통의 자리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하나님이 죽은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 하심을 증거하셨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 서는 법을 통해 세속시대의 신앙을 새롭게 정의하려 했습니다. 신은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방식과 기대를 넘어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참된 인간의 모델은 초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니체는 초인을 통해 새로운 인간 이상을 제시했지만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참된 인간상이라 말합니다. 초인은 자기 의지의 극복자지만 예수는 자기를 내어주는 섬김의 왕입니다. 초인은 고통을 이기려 하지만 예수는 고통을 끌어안아 구원의 길을 여십니다. 초인은 홀로 선자이지만 예수는 함께 고난을 지시는 분입니다. 진정한 인간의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결론. 허무 너머 십자가에서 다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선언은 인간의 불안을 드러냈지만 기독교는 그 어둠을 뚫고 부활의 빛을 줍니다. 신은 여전히 살아계시며 고통과 침묵 가운데서도 우리를 의미로 이끄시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는 허무한 시대를 지나며 다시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르기를 소망합니다.